안녕하세요. 미싱 돌리는 남자 미돌남입니다. 지난 클래스에서 말씀드린 레이스 블루머 준비물은 다 챙기셨나요? 아이옷 사이즈도 수업 노트에 첨부했으니 프린트하시고 같이 만들어 입으세요. 이번 클래스에서는 재봉에 앞서 재봉의 순서와 재봉의 유형 그리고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원단이 60수로 얇은 편이니까 재봉할 때 울지 않게 자투리 원단으로 장력은 조금 풀어주고요. 실담은 튼튼하게 조금 좁혀주면서 세팅을 하세요. 옷은 재봉 순서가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같은 옷을 만들어도 더 쉽고 완성도 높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 블루머는 어디를 제일 먼저 재봉해야 할까요? 다리 안쪽 선일까요? 미디선일까요? 아니면 허리밴드일까요? 정답은 레이스를 먼저 연결하는 거예요. 만약에 레이스가 없는 바지라면 다리 안쪽 선을 먼저 재봉하고 밑단을 말아박으면 됩니다. 하지만 이 블루머는 레이스를 달고 그 시접분에 밴드를 넣고 당기면서 재봉하기 때문에 일자로 펼치고 재봉을 해야 합니다. 옆선을 먼저 재봉하면 당길 수가 없어서 재봉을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같은 바지라도 재봉의 유형에 따라서 순서가 다릅니다. 그런 후 안쪽 다리를 재봉하는데요. 재봉의 완성도를 높이려면 꼭 맞춰서 재봉해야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바로 이 레이스 이음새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삐뚤면 그만큼 완성도가 떨어져요. 모든 곳을 다 맞추면 좋겠지만 그래도 눈에 잘 띄는 곳은 꼭 맞추면서 재봉하세요. 그리고 다리 안쪽 선을 먼저 재봉하고 미디선을 재봉할 수도 있고 미디선 앞뒤를 먼저 재봉 후 다리 안쪽 선을 재봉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안쪽 선과 미디가 만나는 십자 모양의 이음선을 꼭 맞춰서 재봉하려면 먼저 다리 안쪽 선을 재봉 후 미디선을 재봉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바로 이것도 꼭 맞춰서 재봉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이럴 때 시침핀을 하나 정도 꽂고 재봉하면 더 좋겠죠? 그런 후 얇은 원단은 상침을 하면 더 튼튼하다고 말씀드렸어요. 마지막으로 허리밴드를 재봉하고 완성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같이 만들면서 알려드릴 거예요. 허리밴드와 종아리밴드는 여덟 번째 유형인 밴딩 마감 중 접어받기 유형입니다. 블루머를 만들기 전에 해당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옷을 만들기 전에 항상 순서와 유형을 먼저 생각하고 재봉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이번 클래스에서는 블루머의 재봉 순서와 재봉 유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클래스에서는 실물 패턴을 테이핑한 후 재단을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고맙습니다. 안녕.